자, 이번에는 남편하고 자식을 조금 뜯어보죠. 자, 여자 여명한테는 남편은 관이에요. 그리고 자식은 식이에요. 식상. 자, 한번 보죠. 어, 이렇게 삼 주만 봤을 때 관은 여기 잡히네요. 어, 관은 여기 연주에 오화. 그리고 자식은 드러나 있는 자식은 없네요. 자식은 없는데, 오, 여기 하나, 여기 속에 있구나. 자식은 여기 속에 숨어 있네요. 하나. 기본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식은 드러나면 현달한 자식이에요. 현달한 자식은 뭐냐? 어, 괜찮은 자식. 근데 이렇게 숨어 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별로 안 좋은 자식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뭐 자식이야 뭐 다 귀하죠. 요즘에 교육도 잘하고 하니까 시대가 좋아졌으니까. 아, 근데 우리 풀이하는 입장에서 보면 자식이 이렇게 숨겨져 있으면 조금 별로 안, 그, 효도를 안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남편 보죠. 이거 아셔야 돼. 여기 내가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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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요. 이렇게. 내 옆에 이렇게 있죠. 남편은 무조건 여기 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남편은 여기 안에 있어야 돼요. 왜냐? 남편이 내 옆에 없으면 남편이 바깥에서 생활하는 거예요. 여기 안에 남편이 없고 이 바깥에 있죠? 이 라인. 라, 바깥에. 그러면 이거는 뭘 의미하냐? 이혼을 의미해요. 네, 이혼을 의미하고, 이게 초년, 청년기, 중년, 말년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타임라인이 이렇게 쭉 흘러가는 거예요. 자, 근데 남자, 남편이 먼저 잡혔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열아홉 살이에요. 십구. 여기는 삼십팔. 그러면 이 친구는 열아홉 살 때부터 남자 맛을 안 거예요. 남자를 안 거예요. 이은해는 어렸을 때부터 남자 맛을 알았다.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남자가 어? 내 옆에 없고 떨어져 있네? 아, 그럼 이혼이다. 네, 여기는 무조건 이혼. 그리고 여기는 일찍 결혼. 그리고 이 일찍 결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들어오면 진짜 일찍 결혼하거든요. 음, 이십 대 초반 이전에 결혼을 다 해버려요. 그래서 일찍 결혼하면 이 사주는 무조건 이혼한다. 이게 키포인트예요. 왜냐? 남자가 내 옆에 없으니까. 그리고 요 오라는 글자가 이 친구한테는, 아니, 이 이은해한테는 어떻게 들어오냐면 파로 들어와요. 깨져서 들어와요. 오면은 파거든요. 파는 깨치는 거예요. 깨져서 들어오니까 이건 백 퍼센트 이혼이고 남자랑 사이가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자, 근데 여기에 또 남자가 잡혀 있으면 여긴 또 결혼을 하겠죠. 근데 이 시간은 제가 알 수가 없어서 요것만 놓고 보겠습니다. 이혼을 또 암시하고, 이제 자식을 보죠. 어, 자식은 식상, 금이니까 여자가 여기 금이죠. 금이에요. 남자는 나를 극하는 거니까 불, 화.
자식은 내가 내 몸에서 나가는 거니까 금생수 하니까 여긴 수. 수가 하나도 없죠. 무식사주예요. 자, 이 무식사주. 네, 식이 어디 들어가 있냐면 아까 여기 기축 이거 말씀드렸죠? 무덤. 무덤에 들어가 있어. 무덤인데 기축은 어떻게 십이운성에서 어떻게 보냐면 여기는 묘고 개가 축으로 가면 관이에요. 자, 이름부터 무시무시하죠. 묘. 묘지를 낳았는데 이거 자체가 묘지를 낳았는데 자식이 관 속에 들어가 있네. 관으로 들어가 있네. 어라? 자식도 관으로 들어가 있네. 그러면 여긴 자식이 어떻게 해요? 자식도 속 썩인다. 여기 자식복 없다. 자식이 아프거나 속 썩인다. 이렇게 딱 암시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이 사주 명식은 자식복도 없어. 그리고 관이 멀리 떨어졌으니까 이혼사주야. 서방복 없는 게 자식복도 없다의 전형적인. 그래서 정신 못 차리고 이렇게 되면 정신병 있거든요. 정신병에서 미친 듯이 뛰어다니다가 밤에 유흥업소 생활하다가 이제는 어? 내가 신이 들었나? 어? 그러면 무당이 어? 너 신병 있어. 그럼 너는 신 받으면 넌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 이 얘기 듣고서 분명히 신 받는다, 이 사주는. 이게 코스입니다, 이 친구의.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 식상은 자식도 의미하는데 나한테 말, 언어예요. 언어가 땅속에 팔 묻혀져 있어. 묘소. 이런 사람들 말 이쁘게 안 해요. 말 이쁘게 안 하고 되게 뭐랄까 말을 막 해요. 왜냐면 언어가 땅속에 있으니까 죽음의 언어를 하니까. 그렇게 저는 외웠거든요. 말을 막 해. 그래서 전형적인 사이코. 서방 잡아먹고 자식 잡아먹고 부모 잡아먹고. 자, 엄, 부모도 땅속에다 묻었고 자식도 땅속에다 묻었고 그리고 서방은 깨지고 서방은 이혼하고. 전형적인 서방 잡아먹고 자식 잡아먹고 부모 잡아먹고 다 잡아먹는 사람. 근데 그게 이 친구 잘못이 또 있죠. 어. 지가 만든 거니까 태어나가지고 부모복 없는 거는 인정하겠어. 근데 서방복 자식복은 지가 싸지르는 거잖아요. 명리학의 핵심은 밥을 먹어도 내가 먹고 애를 낳아도 내가 낳고 사랑을 해도 내가 하고 똥을 싸도 내가 싸는 거예요. 그거 아셔야 돼요. 내 팔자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 내 팔자가 왜 이럴까 하면 분명히 자기 잘못 있습니다. 어. 또 보이는 게 다 맞죠. 뭐 자식, 그리고 부모, 남편, 본인 다 맞죠. 그러면 이제 대운을 한번 보죠. 이 친구가 언제부터 망가졌는지 그거에서 한번 파헤쳐보죠. 이 금이라는 거는 식상이 수기운이라고 했죠. 수. 자, 이 수기운은 자식을 의미하고 말을 의미하고 한다고 했는데 이 사주에서 관, 관은 남편, 직업, 관공서, 관공서, 경찰서 뭐 이런 것도 해당이 됩니다. 법원. 근데 이 친구가 여기 사주에서 보면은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 있죠. 요, 요 놈이 들어와요. 해수, 아마 상관, 상관이라는 게 들어와요. 이 상관이라는 거 보면은 이 수죠. 수기운이죠. 자, 수기운의 의미예요. 그러면은 얘는 얘는 스무 살 이후에 스무 살 때부터 스물다섯 살 사이에 애기, 애기운이 있겠구나. 자식운이 있겠구나. 이 봐봐, 열다섯 살 때부터 이 요때가 애기가 잡히는 게 정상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교육을 통해서 이거를 피해가게 합니다. 부모들이. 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일찍 하고 혼전 임신하면 안 돼. 교육을 하는데 얘는 교육이 안 돼 있잖아. 인성이 무너졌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애기를 가졌겠지. 스무 살 때. 요때 딱 들어와요. 애기가. 자, 그리고 이름부터 상관이잖아요. 요거를 풀어 해석하면 관을 상하게 하는 거예요. 관을 상하게 하는 기운이 스무 살 때부터 쓱 들어와요. 스물다섯 살 때까지. 그럼 뭐냐? 이때부터는 관을 상하니까 관은 뭐라고 했죠? 남편, 직업, 관공서. 이게 다 깨지는 거예요. 오 년 내리 다 깨집니다. 관을 상하게 하는 게. 그리고 여기, 어이구, 스물다섯 살 때부터는 이 화기운이 들어와요. 요, 요건 병화가거든요. 화기운이에요. 불기운이에요. 오, 이 관이 들어왔다. 예. 남자, 그 여자한테 관은 뭐라고 했죠? 남자. 예. 얘 스물다섯 살 때부터 애기랑 남자랑 이렇게 같이 짜고 들어온 거예요. 계속 남자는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남자는 계속 바뀌고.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키포인트. 위에서 여기 합하는 게 있어요. 얘네 둘이 합을 하네, 사랑을 하네. 이렇게 사랑하면은 뭐가 나오냐면요, 수가 나와요. 수. 병신합수. 병하고 신금하고 만나면 수가 돼요. 자, 이 스물다섯 살 때부터 대운에서 병이 들어와서 신에서 수가 들어오네. 네, 그 얘기는 뭐예요? 남자 들어와서 수가 들어오면 뭐라고 했죠? 수는 식상이라고 했죠. 그럼 상관이라고 보죠. 상관. 상관은 관을 상하게 한다. 관은 남자, 그리고 직업, 그리고 관공서, 이런 거예요. 내가 상하게 하네? 그러면 이 사람 이때 뭘 할까요? 남자 계속 바뀌고, 직업 계속 바뀌고, 관공서 문제 생기는 거죠. 불법적인 행위한다. 요때도 스물다섯 살 때부터 언제까지? 서른 살 때까지 또 운이 그렇게 짜여 있어요, 이 친구는. 그러면은 얘는 열다섯 살 때부터 문제가 많던 애예요. 십 년 동안. 범죄적인 그 디엔에이가 있던 애예요. 자, 그러면 이 대운을 한번 살펴봤고, 어, 여기, 여기까지 보죠. 이게 술, 이게 술자가 들어오잖아요. 요 술은 또 얘네들도 사랑을 하네. 그건 뭐냐면 이것도 신숭생숭해서 사고 쳐요. 합이 들어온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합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깨진 사주에서 합이 들어와서 하면은 수하고 묘하고 합해서 화가 돼요. 술은 뭐예요? 인성이 들어와서 내 밑에 지지니까 재성을 합해요. 그래서 화는 음, 관성이 되네.
또 남자를 또 찾겠죠. 나보다 나이 많은 남자를 찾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되면 얘는 또 연상 찾아서 산물되겠다. 돈 있는 남자 찾아다니겠지 뭐. 근데 그럴 가능성은 없죠. 이제는 깜빵으로 가야 되니까. 자, 그럼 십사 년도, 십오 년, 십사 년도부터 한번 보죠. 이때 스물다섯 살 때부터일 거예요. 이게 스물다섯 살이에요. 이때가 스물다섯 살 때부터 이 친구가 어떠한, 어, 올해까지 어떠한 운을 겪게 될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유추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 볼까요? 어, 지지에서 파가 들어오네요. 파는 깨지는 거예요. 관하고 재물이 깨져요. 얘 이때 돈 문제 생기고요. 관은 뭐냐면 남편 문제, 요때 불법적인 문제, 예, 관공서 관리 생긴다. 십사 년 때부터 시작됐다. 요때부터. 그리고 이 미 때 이 미운이 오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내가 그동안 했던 거 있죠. 과거의 잘못을 책, 책임져야 돼요. 이 친구는 과거에 잘못한 것 때문에 이천십오 년도에 분명히 책임질 일이 있었을 거예요. 요때 관공서 일 생기고 남자 바뀌고 재물 문제 생기고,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과거의 잘못을 책임져야 되는 일이 생기고, 그리고 요때 어 십육 년도 또 요게 잡히네요. 어 요때 남자 또 바뀌네요. 남자 또 때리고, 그러면은 요때 얘 머리 아픈 일이 생겨요. 왜냐면은 목은 이렇게 보면은 사람 이렇게 하잖아요. 머리를 나타내거든요. 얘 치아, 목, 그 편도 이런 데 아픈 일이 생기거든요. 이때도 별로 좋지 못해요. 근데 제가 주목하는 거는 사고가 많이 났을 연도는 요때, 요때, 그리고 요때, 요때, 요때 아마 십육 년도에 볼만했을 거예요. 십사, 십오, 십육 요때, 그리고 어, 요때도 문제 생기고, 어, 요때 또 상관도 관상하네. 요때부터 불법적인 일 또 생기고. 편하지가 않네. 예, 작년에는 그냥 뭐 이렇게 깨져서 들어와. 남자 문제, 직업 문제, 재물 문제, 과거의 잘못을 책임져야 돼. 아마 뭐 여태까지 해왔던 거 요때 아마 터졌겠죠. 그리고 요때도 또 남자 바뀌고, 그때 범죄 저지르고. 어, 이 사주가 이렇게 안 좋게 들어오나? 그리고 저 이, 요때 이별수 떴네요. 작년에. 주변 사람 이렇게 보냅니다. 이때 가까운 사람들은. 작년에 이별수. 남자 문제, 재물 문제, 과거에 잘못, 요때는 문제 생겨요. 과거에 잘못한 거. 요때 책임져야 돼. 그리고 요때는 주변 가까운 사람들하고 싸워요. 그럼 여기 법적 다툼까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때는 머리 아파 그냥. 그리고 요때 바람 펴요. 또 남자 들어와. 요때 직업 바뀌고 남자 바뀌어요. 또 관공서 문제 생기고. 요때는 원래 깜빵 가야 돼. 원래 얘는 이천이십 년도에 깜빵 갔어야 돼. 근데 얘가 자꾸 벗어나려고 해. 이때 되면은 아마 이때 해외로 막 돌아다니고 그러지 않았을까. 바깥으로. 그리고 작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별수. 얘 이별해야 돼. 누굴 보내야 돼요. 운이. 그럼 이때 이혼 많이 해요.
뭐 사주팔자가 안 좋다고 해서 모두 다 범죄를 저지르진 않아요. 우리가 노력하고 참고 기다리다 보면은 그거는 배신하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주 명식을 태어났다고 해서 모두 다 범죄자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것 뿐이지 그 가능성에다 불을 지핀 거는 환경이나 주변 지인들이겠죠. 그래서 주변 친구들도 잘 만나야 되고 항상 공부하고 참고 인내하고 옆에서 조언해주는 사람 잘 만나야 돼요. 아, 이것으로 참 유쾌하지 않은 사주풀이였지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